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훈희 엑셀입니다. 매일매일 차근차근 배우는 엑셀이에요. 이번 강의는 여러 개의 워크시트에 데이터가 들어있겠죠? 근데 이 들어있는 데이터들을 여러분이 업무상 하나의 시트로 보기를 원해요. 필요해서. 그럴 경우 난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겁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뭐 어려워요? 각각의 시트에 들어있는 데이터 범위 지정해서 컨트롤 C, 그 다음에 별도의 시트에다 컨트롤 V, 또 다른 시트 범위 지정하고 컨트롤 C, 컨트롤 V. 어때요? 들어봐도. 그럼 시트가 100개면 100번 하란 얘기야? 그죠? 네, 그러면 굉장히 복잡한 문제예요. 단순하지만 우리는 파워쿼리라는 툴을 이용하여 아주 간단하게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이번 시간에 배워볼 겁니다. 파워쿼리 하나도 모르는데요. 괜찮습니다. 따라하시면 돼요. 자, 들어갑니다. 일단은 데이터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회사가 예를 들어 어떤 그 카페를 운영한다 이겁니다. 송도에 하나, 이렇게 8월 8일 1 매출액이 기록되어 있어요. 송도 하나, 월미도 테마파크에도 하나 운영하고 있고 8월 8일 1 매출액 기록되어 있고 청라 프라임 지구에도 이렇게 8월 8일 1 매출액이 기록되어 있더라 이겁니다. 이들을 여러분이 하나의 시트로 딱 표시하고 싶어요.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일단은 닫겠습니다. 참고로 얘 이름은 하나로 통합, 이렇게 제가 파일을 만들었어요. 자, 그럼 일단 닫습니다. 닫고 제가 새 통합 문서를 열었습니다. 빈 문서예요. 자, 여기서 이제 별도의 문서에 들어있던 각각의 시트, 자, 이제 가져오겠습니다. 1번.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데이터 보이죠? 누릅니다. 그러면 쿼리의 연결 부분 먼저 봐야겠죠? 자, 여러분 여기 데이터 가져오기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파일에서 하고 엑셀 통합 문서에서 보이십니까? 이거 눌러요. 엑셀 통합 문서에서 이렇게. 그러면 일단 얘는 엑셀 문서를 쭉 일단은 보여주겠죠. 자, 저는 원드라이브에, 여기 D 드라이브에도 있겠죠. 자, D 드라이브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데이터 여기서 하나로 통합. 자, 여기 있습니다. 자, 가져오기 누르겠습니다. 이렇게. 자, 데이터를 가져오기 하면은 보세요.
이 파워쿼리를 통해 데이터를 연결해서 가져오면 얘는 일단은 파일, 그 다음 그 파일을 구성하는 각각의 시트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시트 안에는 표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파워쿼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데이터를 일단 뭔가를 읽어오기를 원한다. 그럼 읽어와서 그것을 표 형태로 바꿔서 엑셀에 보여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나와요. 그럼 각각의 시트 나오네요. 오, 좋아요. 그럼 여기서 여러 항목 선택 체크합니다. 그럼 어때요? 오, 나오죠? 띵, 띵, 띵. 이렇게 제가 선택했습니다. 자, 선택하면은 여러분 벌써 어때요? 막 애가 벌써 데이터 내용 보여주고 있죠? 자, 여러분 하단에 보시면 로드, 데이터 변환 보이죠? 자, 우리는 쿼리 편집기로 들어갈 거예요. 그냥 로드를 누르면 현재 요 내용을 표로 변환하여 엑셀로 보여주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데이터 변환 누릅니다. 띵. 자, 그럼 우리는 쿼리 편집기 이제 만나게 돼요. 짜잔, 뜹니다. 자, 보이죠? 네, 파워쿼리 편집기 안녕. 자, 이렇게 떠요. 그럼 여러분 뭘 신경 써야 되느냐면 오른쪽에 쿼리 설정 창 보이십니까? 네, 쿼리의 이름 그리고 이 쿼리에 현재 적용된 각각의 작업 단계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럼 여러분 여기 보시면 변경된 유형 뭐 이렇게 막 나오죠. 참고로 얘네들은 현재 작업을 각각 진행한 히스토리들이에요. 그러면 원본 한번 눌러볼까요? 자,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돼요. 이게 뭔데요? 자, 엑셀 문서, 하나로 통합 문서. 여러분 여기는 수식 입력줄입니다. 자, 보면 excel.workbook. 뭔 얘기예요? 엑셀의 통합 문서를 현재 열었습니다. 하나로 통합 요거 이름. 이걸 열었더니 세 개의 이름 워크시트들이 나와요. 그리고 이들 각각의 데이터는 얘는 파워쿼리는 뭐라 그랬죠? 제가 표 형태로 보여준다 그랬죠? 그래서 테이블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확인됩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이 각각의 애들은 형태가 뭐냐? 워크시트들이다. 그리고 이들은 숨겨져 있느냐? 아니, 화면에 표시가 되고 있어. 보이죠? 요 뜻이에요. 그렇게 많은 의미를 두지 마세요. 히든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자, 이게 원본이에요. 현재 요약 정보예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궁금하잖아요. 자, 일단 이야기해 볼게요. 여러분 여기 테이블 보이세요? 요에 테이블. 그러면 송도 센트럴의 테이블. 얘를 한번 클릭하면 하단에 자, 여기서 이렇게 뜨죠. 탐색 단계를 만들려고 합니다. 계속 하시겠습니까? 계속 눌러요. 그럼 어때요? 떠요. 이렇게. 이게 송도 센트럴의 내용입니까? 네. 이렇게 뜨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 변경된 유형이라고 표시된 거 보여요? 요거 X 눌러봅시다. 요거는 뭐예요? 아, 이 작업 싫어. 이거 없애고 싶어. 이럴 때 이거 없어져요. 승격된 헤더. 이것도 필요 없어. 그럼 없애요. 이렇게 X. 아, 탐색은요? 탐색도 싫어. 그러면 X. 이렇게. 그러니까 마치 엑셀에서 우리 왜 작업 방금 전에 한 거 취소하려면 실행 취소 누르는 거 있죠? 그 개념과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적용된 단계예요. 자, 그럼 여러분 이제 잘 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데이터 보이죠? 네, 테이블 나와 있죠? 근데 데이터 옆에 보면 요게 확장이에요. 요게 요 표시. 보이세요? 네, 이게 확장 표시인데 요거 눌러볼게요. 이러면 데이터를 자, 확장해서 보여주겠다 요 뜻이에요. 이렇게 나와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원래 열 이름을 접두사로 사용, 요거 체크돼 있죠? 이게 뭔 뜻이냐면 맨 위에 헤더를 표시할 때 얘가 현재 데이터 열이죠. 그러니까 데이터 점 column 1, column 2 이렇게 뜨게 하겠다는 얘기예요. 네, 보여드릴까요? 확인! 이렇게 뜬다는 얘기예요. 요 위에 보세요. 데이터 점 column 1, 데이터 점 column 2 이렇게. 즉 무슨 말이냐면 파워쿼리는 현재 이 각각의 이들 시트의 헤더, 즉 헤드라인 있죠. 예, 뭐 날짜, 음료명, 수량, 단가 보이죠? 요런 애들이 헤더라는 거를 캐치를 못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아, 그러네. 그럼 자, 여러분 이 단계 어떻게 해요? 나 취소하고 싶은데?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확장된 데이터 요거 요 앞에 X 있네요. 한번 클릭. 다시 원상복구. 됐죠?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된다? 아이고, 다시 확장. 아, 그러면 맨 앞에 데이터 점 이게 나오면 안 되겠네? 예. 그래서 원래 열 이름 데이터 점 요에는 안 나오게끔 체크를 뺍시다. 이렇게 빼고 확인.
어때요? 이제 column 1, column 2 이제 뜨죠? 데이터 점 안 붙죠? 이렇게 일단 만들겠다는 얘기예요. 자, 그랬더니 중요한 건 뭡니까? 여기 보니까 날짜, 음료명, 수량, 단가 이게 헤더로 돼야 되는데 얘가 인지를 못하네. 그죠? 그래서 확장된 데이터 요 앞에 요거 또 X. 자, 그러면 송도 센트럴 시트 워크시트 보이죠? 요거 테이블 요걸 한번 열어볼까요? 어떻게 열어요? 따닥 누르면 열려요. 따닥 열리죠? 그랬더니 보세요. 얘는 열었더니 날짜, 음료명, 수량, 단가, 매출액 뭐예요? 얘네 각각의 항목이 헤더로 표시가 돼 있네. 그죠? 맨 위에 헤드라인으로 올라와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요. 적용된 단계 지금 뭘로 돼 있죠? 변경된 유형. 그리고 그 바로 위에는요. 승격된 헤더. 자, 승격된 헤더 이거 누르니까 어때요? 자, 첫 행을 머리글로 사용한다 이렇게 나오죠? 확인. 자, 그러면 머리글로 자, 헤더 승격이 됐다는 얘기는 머리글로 만들어졌다는 얘기죠. 그죠? 그럼 여러분 테이블 점 promote headers 요거 함수가 이렇게 나왔네요. 그죠? 송도 센트럴 시트 다른 애들은 아니고 송도 센트럴 이 시트에 대해서 이 맨 위의 내용 날짜, 음료명 이 애들이 헤더로 올라갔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중요한 거는 월미도, 청라 프라임 얘네들도 모두 이렇게 헤더가 표시가 돼야 되겠죠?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여러분 table.promote header 있죠? 요 애가 바로 그 역할을 하는 함수이기 때문에 이 애를 카피를 해요. 물론 여러분이 안다면 쓰면 돼요. 근데 우리 잘 모르니까 카피합시다. 컨트롤 C 복사해요. 복사된 겁니까? 컨트롤 C 누르면 복사된 거예요. 그리고 변경된 유형 없었던 일로 합시다. X 승격된 헤더 X 다 X 눌러요. 그래도 돼요? 네. 탐색 X. 그럼 뭐만 남아요? 원본만 남죠. 그죠? 네, 원본이 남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여러분이 작업하다 길을 잃었다. 원본 누르면 돼요. 이렇게 다 없애버리고. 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뭘 하느냐면 그 방금 전에 우리가 카피한 거 있죠. 그걸로 새로운 열을 하나 만들면 돼요. 에? 그게 무슨 얘긴데요? 자, 보세요, 여러분. 여기에서 메뉴에 보면 열을 추가하겠다 보이십니까? 홈, 변환, 열 추가 있죠? 열 추가 요거 한번 눌러볼게요. 띵.
그러면은 여기 요렇게 여러분 떠요. 그러면 여기서 사용자 지정 함수 호출 보이십니까? 에, 이런 건 배운 적도 없는데 일단 따라 한번 해보세요. 자, 사용자 지정 함수 호출 눌러보겠습니다. 띵. 그러면 자, 요렇게 여러분 떠요. 아, 호출이 아니라 사용자 지정열. 죄송합니다. 취소. 사용자 지정열 요거. 함수가 아니라 지정열. 자, 요거 띵. 이러면 열이 하나 만들어져요. 사용자가 필요에 의해 열을 만든다 이거죠. 그럼 열 이름 뭐라고 쓸래요? 나는 저기 header 표시 이렇게 쓸래요. 그래요. 저 그냥 이렇게 쓰고. 사용자 지정열. 그러면 여러분이 열 이름을 만들었다면 열 수식 쓰라고 나오죠? 클릭하고 복사해 놨던 컨트롤 V 누르면 table.promote headers 이렇게 떠요. 뜨죠? 가로 열어요. 왜? 함수니까. 열고 닫고 그리고 가운데 가로 가운데 커서 깜빡깜빡. 그럼 여러분 여쭤볼게요. 자, 우리 header 표시할 때 어떤 것에 대해 표시하는 겁니까? name에 대해서입니까? 아이템입니까? 아니죠. 뭐죠? 데이터열. 그죠? 이 데이터열에 각각 세 개의 테이블들이 있죠. 송도, 월미도, 청라. 그죠? 얘네들에 대해서 promote headers 해주겠다는 얘기죠. 따라서 데이터 보이세요? 아, 요걸 따닥 이렇게. 그럼 이 뜻이에요. 데이터 열에 대해서 header를 승격시켜 줄 거야, 내가. 내가 header 찾아서 알아서 만들어 줄게. 이 뜻이에요. 확인. 어때요? header 표시 하나 생겼죠? 그러면 얘도 테이블, 얘도 테이블 어때요? 똑같은데 차이는 이 데이터를 promote header 함수를 적용해서 표시를 했다는 거죠. 따라서 이 데이터열, 아이템, kind, hidden 이런 애들 있죠? 이런 애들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얘가 있으니까. 그래서 자, 데이터 클릭 이렇게. 그러면 한 개 열이 선택이 된 거예요. 아, 홈, 여러분 여기 홈. 자, 여기서 열 제거 누르면 요거 한 개 열이 없어지거든요. 근데 우리는 아이템 열도 필요가 없어요. kind도 필요 없어요. hidden도 필요 없어요. 그러면 모두 4개 열을 삭제하려고 한다. 이럴 때는 하나 클릭하고 맨 마지막 요 시트 hidden, Shift 키 누르고 hidden. 이러면 4개 열이 선택됩니다. 열 제거 이렇게 누르면 깔끔하게 지워져요.
된 거네? 네. 그러면 자, 헤더 표시 옆에 요거 확장 보이세요? 네, 확장 눌러보겠습니다. 짠! 보시면 원래 열 이름을 접두사로 사용, 요거 체크 해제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그대로 체크가 해제된 겁니다. 여러분께서는 확인 눌러주면 돼요. 어떻습니까? 우와, 데이터가 송도 센트럴 워크시트 소속의 데이터들, 월미도 테마파크, 청라 프라임, 이런 식으로 각각의 세 개 시트에 있는 데이터가 모두 표시가 됐습니다. 자, 그럼 맨 앞에 name이라는 요 헤더 어때요? 아, 이게 좀 거북한데요. 그죠? 그래서 이 name이라는 말을 지점으로 좀 바꿔볼까 해요. 헤더를 어떻게 바꾸죠? 네, 마우스 오른쪽 누르면은 이렇게 바로가기 메뉴가 떠요. 여기서 이름 바꾸기 눌러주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지점명, 이렇게 여러분이 쓰면 돼요. 지점 그냥 이렇게 쓸까요? 이렇게 바꾸면 돼요. 깔끔하죠? 자, 그리고 여러분 각각의 열을 찬찬히 살펴보면은 날짜, 자, 지점 나와 있고 날짜 이렇게 눌렀어요. 자, 확인되죠? 이건 날짜열. 자, 그러면 여러분 요거를 우리가 데이터 형식이라고 말을 하잖아요. 그죠? 데이터 타입. 자, 이 데이터 타입도 여기 홈 탭 옆에 보면 변환 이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갖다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누르면 데이터 형식이 얘는 텍스트예요. 보이죠? 아, 지점은 네. 그리고 날짜를 클릭하면 여기는 임의 이렇게 나와요. 이런 날짜인데, 그죠? 임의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럼 이게 임의라고 나왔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우리는 이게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query 여러분 요거 지금 우리가 만든 요 내용 있죠? 요거의 이름을 지정합니다. 이름을 제가 간단하게 병합 결과 뭐 이런 식으로 쓰겠습니다. 엔터꽝 됐어요. 그리고 왼쪽에 query 나와 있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 이들 query는 자, 이들 query 보이세요? 월미도니 청라니 이런 애들은 이 query 결과 제가 엑셀로 로드를 시켜버리면 얘들도 다 같이 떠요. 그럼 안 되겠죠. 우리는 얘네 각각의 시트에 들어있던 데이터를 병합한 이 병합 결과 query만 가져가면 돼요. 따라서 불필요한 애들을 다 삭제를 해버립니다. 그래도 원본 데이터 날아가지 않을까요? 뭐 이런 생뚱맞은 걱정들을 하시는데 원본 데이터는 그들의 통합 문서에서 아주 잘 있어요. 걱정하실 필요 없으세요?
자, 이렇게 삭제를 합니다. 오, 예, 다 됐네요. 됐습니다. 자, 여러분 홈에서 닫기 및 로드 이해를 눌러주면 이 닫기 및 로드는 현재 쿼리 편집기를 닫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결과를 테이블 형태로 엑셀로 보여줄게요. 이 뜻입니다. Go! 자, 볼까요? 짠, 짜자잔. 어때요? 34개 행이 로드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중요한 건 뭡니까? 날짜를 보는 순간, 아, 44781 이렇게 떠요. 오, 날짜 형식이 아니네. 그런 거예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물론 여기서도 할 수 있어요. 엑셀에서도. 근데 우리는 자, 파워쿼리 여러분 여기 병합 결과 요 쿼리 보이죠? 여기다 마우스 갖다 대면 이렇게 떠요. 여기서 편집을 눌러주면은 곧바로 쿼리 편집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 요거 연습하셔야 돼요. 들어간 다음에 이러면서 하나하나 익히는 거죠. 여기서 보면 날짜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마우스로 해당 데이터를 이렇게 눌러보고 변환 탭에서 데이터 형식을 째려보면 임의라고 나오잖아요. 네, 임의라는 건 뭐냐면 이게 날짜인지 숫자인지 문자인지 난 모르겠어. 쿼리 편집기가 인식을 못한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딱 꼬집어서 여러분이 얘기를 해줘야 돼요. 뭐라고요? 야, 날짜열, 넌 정말 날짜 데이터야. 정신 차려. 이렇게 바꿔줘야 돼요. 그럼 됐을까요? 됐겠죠. 자, 날짜로 바꿨습니다. 제가 수량, 단가 뭐 쭉 나오죠. 다 바꾼 거예요. 그래서 부가세 여기도 클릭해서 임의로 나오죠. 너도 이거 돈이야, 통화 이렇게 다 바꿔놔요. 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제가 다 바꿔놓고 자, 이제 돌아갑니다. 어떻게 돌아가요? 홈에서 닫기 및 로드 눌렀습니다. 자, 돌아왔어요. 돌아와도 어때요? 부가세는 이 소수점 문제는 엑셀에서 해결을 해줘야 됩니다. 날짜는 어때요? 돌아왔네요. 이렇게 됐어요, 여러분? 예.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아유 좋아. 자, 지점 이거 헤더도 바뀌었죠? 다 좋아요. 그리고 이 데이터는 로드 되면서 표 형태로 여기 보세요. 표 이름의 병합 결과. 아, 그러네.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질문 들어와야 돼요. 어떤 질문이요?
아, 근데 우리 그 지점이요. 이 카페가 송도 센트럴 8월 8일 1 매출액 표가 이게 고정된 데이터가 아니라 계속 들어오고 있는 데이터입니다. 그럴 경우 원본 데이터 내용이 변경되면 얘도 같이 바뀌어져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게 되는지요? 이렇게 물어보는 분이 계십니다. 돼야 되죠. 당연히. 그럼 원본 데이터가 하나 추가되면 여기도 반영됩니까? 돼요. 보여드리죠? 자, 파일에서 일단 읽어올게요. 자, 요 데이터입니다. 원본. 제가 송도 센트럴에서 8월 8일 입력합니다. 22 빼기 8 빼기 2. 아, 8, 8, 8월 8일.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아보카도 밀크쉐이크 이렇게 입력을 했어요. 88잔이 팔렸다. 한 잔에 8,900원씩. 엔터 꽝 이렇게 추가했어요. 또 22년 8월 8일 송도입니다. 계속. 예, 그래서 뭐 옛날 팥빙수 해서 70잔이 팔렸다. 가격은 8,000원. 자, 두 개 행 추가됐습니다. 이뿐만 아니에요. 월미도 테마파크에서 또 22년 8월 8일 해서 베리베리 산딸기 라떼 이런 제품이 55잔이 팔렸고 각각 가격은 6,900원 이렇게 추가됐고요. 청라 프라임에도 22년 8월 8일 그래서 여기에 망고 인절미 라떼 뭐 이런 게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60잔이 팔렸고 가격은 9,000원이더라. 엔터 꽝. 자, 이렇게 추가됐습니다. 저장. 자, 저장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1 매출 정보가 계속 업데이트가 되면은, 자, 닫겠습니다. 닫고 여기에도 변화된 내용이 추가돼야 되죠. 어떻게 되느냐. 자, 여러분 여기 문서에 보면 새로 고침 보이십니까? 있는데요. 네, 새로 고침 눌러줘요. 들어왔을까요? 38개 행으로 바뀐 거 보여요? 그러네. 그럼 여기 여러분 보시면 8월 8일 날 아보카도 밀크쉐이크 옛날 팥빙수 추가된 거 보이죠? 아, 방금 전에 입력한 거 들어왔다. 그죠? 월미도에서도 베리베리 산딸기 라떼 들어온 거 확인되죠?
그 다음에 망고 인절미 라떼 마지막까지 추가된 거 확인됩니다. 이런 식으로 돼요. 와, 그럼 걱정할 게 없겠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내용이 좀 어려운 느낌이 좀 있긴 하죠. 그죠? 그렇지만 이런 내용들은 뭐랄까 몇 번 연습을 하셔야 돼요. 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다 보면은 이제는 그게 이제 메뉴가 다 보여요. 근데 지금은 처음이다 보니까 아우, 무엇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 파워쿼리 모든 편집키의 모든 매뉴얼을 다 익히면 좋겠죠. 근데 이걸 다 익힌다는 건 사실 좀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 업무에 맞는 것만 일단은 필요한 것만 눈여겨보시고, 아, 이거 작업하다가 뭐 틀렸어. 그럼 이거 X 잊지 마세요. 이게 뭐라고요? 실행 취소하고 똑같다고요. 이거 눌러서 다시 하시면 돼요. 다시. 네, 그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또 질문을 하세요. 그 데이터가 지금 설명하신 내용은 몇 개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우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진짜 장난 아니에요. 막 데이터가 5천 만 건 막 들어와요. 그러면 엑셀이 버벅대더라고요. 당연히 버벅대죠. 근데 저는 이 데이터를 하나로 이렇게 합해서 만들려는 게 뭐냐면 피벗 테이블 보고서 뭐 이런 거 만들어야 돼서 합하는 건데, 아, 이게 데이터가 너무 많으니까 뭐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이런 분 계십니다. 그럴 때는 데이터를 이렇게 모조리 가져오지 않고 연결 정보만 살짝 이렇게 링크만 걸어 놓는 방법이 있어요. 그것도 이제 설명드릴 겁니다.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은 이 내용만 한번 따라해 보시고 업무에 활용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완전 감사해요. 다음 시간에 우리 또 봬요. Thank you.